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도록, 이차 함수가 있는데 얘가 x축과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는 x축이 있으면은, 즉 x축과 만나지 않으면 판별식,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지. 이런 모양이 되려면은. 그럼 판별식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b가 마이너스 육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육의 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일이고 c는 a고, 이렇게. 그러면 삼십육 마이너스 사에이 얘가 영보다 작다. 그럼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삼십육이고 마이너스 사씩 나누면은 부등호가 바뀌어야지. 그래서 부등호 바뀌면 사, 구, 삼십육, 구. 구보다 크니까 어, 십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십. 육 번 문제. 그림과 같이 여덟 개의 다항식을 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하고 각 변에 배열된 세 개의 다항식의 합을 각 에이비씨디라고 하자. 근데 에이비씨디가 모두 같을 때, 자, x의 값에 관계없이 모두 같을 때, 즉 항등식이란 얘기지. 우리는 여기서 제일 d부터 볼까? d부터 보면은 더하면은 x의 세제곱이 있고, 그 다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 어, 그럼 마찬가지 c도 얘하고 똑같이 나와야 되는 거지. a도 그렇고 b도 그렇고 다 전부 다 얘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x의 세제곱 여기 있고 마이너스 x제곱인데 x제곱 x제곱 두 개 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어, 이 삼 엑스제곱 이렇게 있어야지 마이너스 x제곱이 나오겠지. 플러스 이엑스가 하나 있어야 되니까 플러스 이엑스 필요하겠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은 여기 있으니까 됐고. 자, 그럼 얘도 더하면은 얘가 나와야 돼. x세제곱 여기 있고 마이너스 x제곱인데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어, 플러스 일엑스가 하나, 플러스 일엑스제곱이 하나 있어야 되겠어. 그래야지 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엑스 되고, 플러스 이엑스가 또 여기 하나 필요하겠네. 플러스 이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은 있으니까 됐고. 어, 그럼 이제 다 구했네. 여기에서 피엑스하고 큐엑스를 더하면 그랬으니까 얘하고 얘를 더하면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하니까 플러스 사엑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정답은 이 번.
자, 그 다음에 칠 번. 다항식 에프엑스를 x의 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에프엑스를 x의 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었더니 어, 나머지가 몫이 이렇게 나올 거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다. 자, 그럼 에프엑스의 제곱을 다시 x의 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우리가 q, 몫이 q prime x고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하자. 알엑스. 근데 알엑스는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엠엑스 플러스 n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겠지. 자, 그럴 때에 알삼은 그랬으니까 삼 집어넣으면은 삼 엠 플러스 n 얘를 구하는 게 목적이야. 얘를 구하는 게 목적인데, 자, 에프엑스의 제곱이니까 얘를 제곱을 해줘야지. 얘를 우리가 한번 제곱을 할 수 있느냐 그런 문제로 보면 좋겠어. 그러면은 자, x의 제곱 플러스 일 q, 큐엑스인데 q라고 쓰자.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제곱. 제곱하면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항이 세 개지. 첫 번째 거 제곱해주면은 x의 제곱 플러스 일 제곱 q의 제곱, 두 번째 거 제곱하면 x의 제곱, 세 번째 거 제곱하면 일. 그 다음에 얘하고 얘 곱하고 이를 곱해줘야지. 플러스 이 x, x의 제곱 플러스 일 q. 그 다음에 얘하고 얘 곱하고 이 플러스 이엑스, 또 처음 거하고 마지막 거 곱하고 이를 곱해줘야지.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 큐 이렇게. 얘가 에프엑스의 제곱인데 x의 제곱 플러스 일로 묶어줘 볼까? x의 제곱 플러스 일로 묶으면은 얘는 이제 여기서 하나 끊어주면서 x의 제곱 플러스 일 q의 제곱 이렇게 되고, x의 제곱 플러스 일이 여기 있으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가고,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일이 여기 있는데 이엑스 큐 이렇게 들어가고, 얘는 얘가 여기 있으니까 플러스 이큐 이렇게 들어가고, 그럼 이제 못 들어가는 건 얘가 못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얘가 바로 알엑스가 되는 거지. 이렇게 알엑스는 이엑스가 된다. 그래서 알육은 그랬으니까 알육인가? 알삼은 그랬으니까 알삼은 x에다가 삼을 대입하니까 육이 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이 일 번. 이렇게 팔 번까지 할까? 끊었다가 하자.